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가나안 정복전쟁을 치르면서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여호수아가 늙으니 하나님이 이제 그에게 마지막 사명을 맡기시는데요. 하나님은 육 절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또 땅을 분배하면서 기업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구약 성경에서 이 기업, 히브리어로 나할라라는 단어는 우리 현대의 유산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 권리 행사가 가능한 땅, 재산, 소유, 상속 등을 가리키는 단어고 그 권리는 집안 대대로 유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한 기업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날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은혜가 우리의 영원한 기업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단 서쪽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앞서서 모세 때 이루어진 요단 동쪽 땅 분배를 본문은 설명하고 있는데요. 요단 동쪽에서의 정착은 서쪽에서의 정착을 예견하는 첫 열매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본을 따라서 남은 지파들에게 요단 서쪽 땅을 이제 분배할 것입니다. 모세가 시작한 사역을 여호수아가 완결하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세도 여호수아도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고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구별된 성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기보다는 성도의 기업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